킴벌리, 조지타운의 킴벌리 스트리트입니다. 길거리 음식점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이 음, 뭐지? 아, 이거 피시볼. 오뎅, 오뎅루들이다, 오뎅루들. 오 비가 와가지고. 진짜 막끝이는데 몇집 없어 이는 프라이드 치킨 딥 프라이드 치킨 이게 뭐지? 아! 프라이드 오이스트 굴전 있습니다 굴전 여기도 먹어봐야지 프라이드 오이스터 있어 어디야? 키림프 스크램블 에그 오이스터 어디니 있잖아 오이스, 오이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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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라이드 어, 오이스터 어, 프라이드 오이스터 어. 아, 아, 아 How about, how about tomorrow? Oh, yeah. 아, we will come tomorrow 음 오이스터 프라이. 드 오케이, we will come 와이 뭐야 와냄새 너무 좋은데. 와우. 그래. 아, 이거는 내장 이들 국수 아, 내장을 프라이드를 안하고 바로 그냥 넣어가지고 국물을 내네. 즉석에서 페낭 락사 말레이시아 전통 어, 숲입니다 숲 전통굽 락사 낙차를 정말로 맛있게 잘하는 집이 인터넷에 나온 게 많은데, 그냥 저희는 그냥 아무 데나 들어왔어? 일단은 먹어봅니다. 그리고 그 맛있다는 집과 비교를 해보죠, 평가를. 사람마다 입맛이 좀 틀릴 수가 있으니까.

ginger and then small chili like ano bawang. Totally masarap hindi masarap. Masarap. Ah, totally masarap. Masarap um. pero strange di taste. Dan um, dahan. Dan dahan, dahan masarap. Cha, okay. oh. Ja, laksa ini laksa. Very strong. Dega, ja, dega Jadi Singapura so laksa Very different. Different. <laughs> laksa coconut. But this one, I don't know. 마라밍 <laughs> herbs taste herbs 상춘효과가 반에 끓기다 들어서 망고도 <laughs> 어 괜찮은데 이게뭐 그런건 아니다 패낭이 오리지널오리지널이지요 락사 이게 락사가 메타리 파이나플 메롱 파이나플이야 이게 락사가 그러니까 대표적인 말레이시안 수업인데 필리핀으로 따지면 시내강. 태국으로 따지면 똠냥 그리고 이제 말레이시아는 락사 네, 인도네시아에서도 락사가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김치찌개 근데 하여튼 굉장히 독특합니다 락사, 락사는 근데 싱가포르 락사는 어, 코코넛 그 밀크로 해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그냥 웬만한 사람은 그냥 부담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오리지널 낙사는 분명히 호불호가 갈리고 한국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음. I think not like 안에 그러니까 각종 향신료가 들어갔는데 뭐, 호렌더, 그다음에 민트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뭐 과일도 들어가 있습니다. 바이플폴리어바이애폴리 있고 망고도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야채, 하여튼 막 각종 막막 막 섞여가지고 그래 맛이 다합니다뭐 <laughs> 락사는 그냥 맛집이다 해가지고 간데 어 이게 무슨 맛이야 이러지 말고 그냥 한번 추천. 아, 이 나라의 대표적인 술이 이런 맛이구나 하는 그런 어떤 경험상 먹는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락사.